안녕하세요. 쉬운 종이접기 유쌤입니다. 오늘은 쌍칼을 가지고 왔어요. 칼이 이쪽에도 있고 또 반대편에도 있어요. 양쪽에 칼이 있어요. 한번 접어 볼게요. 종이는 이렇게 직사각형 두 장이랑 그리고 가운데 칼집을 만들 정사각형 한 장이 필요해요. 저는 오늘 두, 두꺼운 종이로 한번 접어 볼 거예요. 한번 접어 볼게요. 먼저 직사각형을 길게 접어요. 직사각형을 길게 네모를 접는 거예요. 그리고 여기를 세모를 접을 거예요. 한쪽을 세모를 접는데 여기는 점점 접을 때마다 두꺼워지기 때문에 딱 붙이지 말고 약간 떨어져서 약간 떨어져서 접을 거예요. 약간 떨어져서 접을 거예요. 그리고 세모를 한 번 더, 지금 방금 접었던 곳을 한 번 더 세모를 접어요. 세모를 한 번 더 양쪽, 양쪽 세모를 접는데 약간 떨어져서 접었어요. 그리고 이번에는 반대편을, 이쪽이랑 반대편을 네모를 접는 거예요. 네모는 딱 붙여도 돼요. 두껍지 않기 때문에 딱 붙여서 접어도 되고, 이렇게 다 접은 다음에 포개 주는 거예요. 이것을 하나 더 접는 거예요. 쌍칼이니까 칼을 하나 더 접어 볼게요. 먼저 기다랗게 네모를 접어요. 네모를 접고 그 다음에 세모를 접는데 딱 붙이지 말고 약간 떨어져서 약간 떨어져서 이렇게 벌려서 세모를 접는 거예요. 세모를 접고 그 다음에 한 번 더 세모를 접어주세요. 한 번 더 세모를, 종이가 두꺼워서 포개지면 포개질수록 두꺼워서 겹치거든요. 그러니까 약간 벌려서 딱 붙이지 말고 약간 벌려서 세모를 기다랗게 접었어요. 그 다음에 반대편을 네모를 접는 거예요. 가운데 선에 맞춰서 네모를 접어주세요.
그런 다음에 이렇게 포개주세요. 포개주고 이렇게 칼이 이제 두 개가 되었어요. 두 개가 되었으면 여기서 여기까지 한 절반 정도를 가위집을 내줄 거예요. 가위집을 이렇게 양쪽 똑같이 가위집을 내주고, 그 다음에 벌려서 지금 가위집 내준 것을 이렇게 접어주세요. 안으로 이렇게 다시 펴서 안으로 접어주세요. 약간. 그리고 다시 이렇게 포개주는 거예요. 그러면 양쪽 칼이 완성이 되었어요. 이렇게 칼이 완성이 되었고, 여기를 이제 풀칠을 해주는 거예요. 풀칠을 이렇게 다시 벌려서 풀칠을 해줄게요. 풀칠을 해서 딱 붙여주고, 또 하나도 풀칠을 해서 꼼꼼하게 골고루 풀칠을 해서 붙여주는 거예요. 이렇게 칼이 두 개가 완성이 되었어요. 칼은 완성이 되었고, 이제 칼집을 만들 거예요. 칼집은 먼저 네모를 접어주세요. 네모를, 네모를 펴서 한 번 더 네모를, 네모를 두 번 접어요. 두 번 접고, 그 다음에 가운데 맞춰서 문접기를 해주는 거예요. 문접기를 양쪽 문접기, 그 다음에 이쪽도 똑같이 문접기를 가운데 선에 맞춰서 문접기를 해주세요. 그리고 이렇게 폭에서 칼을 집어넣을 칼집을 만드는 거예요. 아니, 손잡이를 만드는 거예요. 양쪽에, 양쪽에 모양을 내줄 건데 양쪽을 똑같이 가위집을 내주세요. 네 군데 돌아가면서 가위집을 가위집을 내주고 이거를 이렇게 접어주는 거예요. 안으로 안으로 접기를 해줄 건데 먼저 선을 이렇게 내주고 이것을 안으로 접기를 해줄 거예요. 안으로 이렇게 안으로 이렇게 접어주고 이쪽도 양쪽 모두 안으로, 가운데만 안으로 접어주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다가 칼을 넣어줄 거거든요. 또 붙여줄게요. 여기다가 풀칠을, 풀칠을 꼼꼼하게 하고 이렇게 양쪽에 칼을 넣어주는 거예요. 이렇게 쪽 반대편으로 이렇게 칼을 넣어주세요. 그리고 다시 포개는 거예요. 풀칠을 잘해서 양쪽을 이렇게 잘 붙여주세요. 이렇게 이제 조금 더 마르면 잘 붙을 것 같아요. 이렇게 칼, 쌍칼을 만들었어요. 아주 기다란 쌍칼이네요. 손으로 이렇게 잡고. 그리고 이거는 십칠 센티미터, 이십사 센티미터를 한 거거든요. 십칠 센티미터와 이십오 센티미터를 했고, 이거는 색종이, 색종이를 잘라서 접었는데 십오 센티미터하고 십 센티미터 직사각형으로 한 거예요. 자세한 센티미터는, 길이는 더보기란에 적어 놓을게요. 그러면 다음에 또 재밌는 종이접기를 가지고 와서 또 만날게요. 그러면 안녕.